이제 출근을 할 거예요. 제가 이제 출근한 지가 이제 일주일이 넘어서 2주가 다 돼가는데, 전에 출근했을 때는 제가 화장을 안 했는데, 이제는 이제 화장을 하고 출근을 해요. 왜냐하면 이제 마스크도 병원을 안 다니니까 마스크를 안 껴도 되고, 그래서 이렇게 오늘 화장을 했습니다. 오늘 출근룩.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산 가디건인데, 제가 보라색이 제 톤에 안 맞는다고 생각했지만 여기 살짝 톤 다운된 보라색이라서 좀 저랑 나름 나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배색도 있어서 예쁘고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출근을 하고 날씨가 좀 풀려서 이렇게 그냥 자켓 하나 걸치고 왔습니다. 어차피 가면 작업복 입어야 돼서 좀 출근룩이 필요가 없긴 하지만은 이렇게 아직 신입이니까 좀 꾸며서 출근하고, 제가 차를 바꿨어요. 차를 바꿨는데 유튜브에는 따로 얘기한 게 없어서 차를 소개하자면 우리 티볼리입니다. 티볼리이고 지금 적응 중인데 이번에 이직한 곳도 외근 다니는 곳이에요. 외근 다니는 곳인데 이제는 회사 차로 안 하고 제 차로 이제 이동을 하니까 적응이 빨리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오늘도 무사히 출근을 해야 할 텐데 출근을 해볼게요.
출근. 엘리베이터가 왜 이렇게 더럽지? 오늘은 이렇게 앙고라 니트 입었고, 오, 햇빛. 아침엔 좀 추운 것 같아서 자켓 입었습니다. 짠. 이렇게 오늘 출근을 해볼게요.
선불 자동 충전 카드입니다. 카드 잔액은
출발. 오늘은 위험성 평가하러 저희 차장님이랑 같이 가려고 이렇게 차를 탔고, 위험성 평가를 직접 나가는 건 처음이라 좀 걱정은 되는데 이런 것도 이거 측정한다고 하는데 처음 봐요. 좀 신기할 따름입니다. 저희 작업복 이렇게 입었고 나름 깔끔하죠? 오늘 이렇게 같이 외근 나가는데 사장님이 운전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아요. 하하, 잘 다녀올게요.
위로 뭐가 있네.
저기가 201동이구나.
노란색.
밥을 아보카도 익었나? 그러면 익었어야 되는데.
이지클로에 눈과 주름 개선 의료기기 이직. 옷에 물을 묻혀 입과 코를 막고
너무 뜨거워가지고 난 뜨거운 감자 같아.
온찜질은 지식
찜질하는 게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. 누워있거나 그게 전부 다죠. 때문에 무릎의 통증은 계속 더 심해질 것 같고.
하시면은 결국에는 사기로 갈 가능성이 높. 두 선생님 앞에서 드릴 말씀은 아닌데. 되는데요. 그것이 바로 연골입니다.
네. 즉 연골이 외부 충격을 잘 흡수하고 있다는 건데요.
들이
그래서 관절 노화를 막기 위해서는 연골부터 지켜.
자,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, 나이 드는 관절 회춘. 우리는 3mm
내 몸을 이렇게 아끼지 않고 무관심했는지 그런 후회가 되고 그래요.
건강을 지키고 관절 노화를 늦추는 방법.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제가 뭐 경험을 해서 그런 건지.
오늘도 위험성 평가하고 있어요. 빠라빠빠 <laughs> 빠라빠빠빠.
빠라바라바라빠. 빠빠. Hi. 아, 나 오늘 유튜브 찍어야 되는데. 씨, 오늘 방금 찍었다. Hi. 갑시다. <laughs> 이렇게 가야 돼.